네, 안녕하세요. 쓰리큐버입니다. 이번 영상에서는 이 큐비클 프리미엄 웨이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 큐브는 cubicle.us에서만 살 수 있고요. 이 큐브는 18달러로 살 수 있습니다. 네, 그럼 본격적으로 이 큐브의 느낌은 아주 부드럽고 빠릅니다. 부드러우면서 빠른, 약간 다이안과는 달리 다이안은 부드럽기만 한데 이 큐브는 부드럽고 빨라요. 그래서 제가 아주 선호하고, 뭐 회전력은 45도 약간 안됩니다. 네, 코너 커팅이 2 곱하기 중에서 최고 같고요. 일단 거의 안 되는 곳이 없고, 뭐 역코컷은 그리 좋은 편 아니고 그래도 꽤 좋은 편입니다. 네, 이 큐브는 폭발은 절대 안 일어나고요. 뭐 그 다음에 코너 트위스트도 별로 일어나진 않는 것 같습니다. 현재 저는 이 큐브에 마루윤활유 한 방울을 뿌린 상태이고요. 어쨌든 처음 살 때는 이게 아주 안 좋은데 이게 길들이면 다시 좋아집니다. 네, 그러면 이상 리뷰였고요. 그럼 마지막으로 한번 solving 하겠습니다.